책상 소개를 해볼게요.
일단 이 스탠드, 이 스탠드가 아마 파파 스탠드 팔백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좋은 게 독서실 스탠드 같거든요. 이렇게 조절도 되고 이렇게 색도 바뀌어요. 안 끌게요. 너무 밝아서. 그리고 이 아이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시켰어요. 근데 엄청 흔들리지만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. 최근에 올렸던 study with me도 얘로 찍었어요. 그리고 제가 공부하는 애들이고, 이게 이번에 제가 새로 산 타이머인데 되게 크거든요. 이만해요. <laughs> 그리고 독서대. 이거는 그냥 누나가 뜨개질하다가 짜투리로 짠 건데 제가 흰 책상이다 보니까 이 까만 게 묻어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거치대 겸 이렇게 해놨어요. 그리고 연필 꽂이들. 이 볼펜은 학교에서 마니또 할 때 마니또 친구가 <laughs> 줬던 거예요. 이게 제가 삼 학년 대비 방학 겸 풀고 있는, 공부하고 있는 문제집들이고, 얘는 단어 외울 때 썼던 애들이에요. 그리고 이 상자는 되게 잡동사니가 많이 들어있는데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. 제가 댓글을 읽어보니까 필통 소개를 해달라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필통에 있는 걸 다 꺼냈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애들이에요. 이건 이어플러그인데 형광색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케이스가 돌려서 쓰는 거라 되게 편해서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아트박스에서 구매했고, 음, 형광펜들이에요. 왜 이렇게 많이 쓰냐고 할 수 있는데 제가 플래너에 과목 시간 체크할 때 쓰고 있고, 이거는 모나미 형광펜이고, 얘네 둘은 민트색이랑 회색은 마일드 라이너예요. 그리고 하늘색은 자바 파워 라인이고, 연두색은 스테비오, 스테비오? 아니 스테빌로 스윙쿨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볼펜에 대해서 얘기해드릴게요. 일단 이걸 꼭 얘기해야 돼요. 여러분, 이 볼펜은 꼭 쓰셔야 돼요. 왜냐면 제가 인스타에서도 되게 많이 올렸었거든요. 스토리에다가. 여러분, 이게 천 원밖에 안 해요, 하나당. 근데 진짜 퀄이 제트 볼펜만큼 좋아요. 저도 친구 추천으로 쓰게 된 건데, 근데 이 볼펜이 영 점 오거든요. 근데 진짜 좋아요. 진짜 다른 볼펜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필기감이 떨어질 수 있는데 천 원의 이 퀄리티면 저는 진짜 평생 쓸 것 같아요. 이것도 모나미 에프엑스제타 볼펜입니다. 그리고 얘도 모나미예요. 오렌지색 볼펜이고, 얘는 시그노 영 점 삼팔 파란색입니다. 노크식이에요. 그리고 컴싸 있고 샤프인데 제가 수능 샤프를 쓰다가 이번에 이걸로 바꿨거든요. 아니 친구들이 이 샤프를 쓰는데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.
이름이 제브라 으, 파인인데 앞에 으가 뭔지 모르겠어요. 무슨 파인이에요. 제가 영상에 붙여놓을게요. 그리고 맞아, 제가 맨날 빨간색으로 채점을 했는데 질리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파란색으로 채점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지우개랑 유에스비랑 다이소에서 산 화이트랑 동화 샤프심입니다. 이게 다예요. 별거 없죠.
여러분, 제가 아, 아까 아침을 먹었거든요. 아침에 독서록 내러 학교를 갔다 왔다가 아침을 먹었는데 배고파요. 어떡하지? 아이씨. 배불러. 배불러요. 너 노래 부르는 거 나온다.
안 돼, 안 돼.
<laughs> 되게 모트모트 칸이 커.
근데 이거, 근데 이거 한 과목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고민돼.
응?
칸이 고민돼.
왜?
얘는 칸이 조그맣고 얘는 네모인데 너무 받아쓰기 같아.
응. 야, 아무거나 사. 기다려봐. 음, 진짜 많이 사네.
여기 하나.
어이구. <laughs>
머리가 다 얼었어요.